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목소리 모아 위아래 박수. 최지훈 안타! 달려보자! 한 번 더! 짝짝짝 안타! 자, 하나 정도는 우리 목소리 크게 한 번 더 최지훈 하면 이번에 날려버려! 최지훈! 조금 부족하다. 더 크게 최지훈! 최지훈! 우리 최지훈 선수에게 박수! 자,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. 박수 소리도 크게, 목소리도 크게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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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최지훈 안타! 자, 이럴 때 안타 치면 더 즐겁습니다. 우리가 힘을 실어줍시다. 풀카운트! 자, 잘 싸워주고 있는 우리 최지훈 선수를 위해 여러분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최지훈 쭉쭉 날려버려!